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1월 21일 토요일, 자, 분데스리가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4시 30분에 있는 라이프치히 대 바이에른 뮌헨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라이프치히 대 뮌헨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저의 영상은 다 초안으로만 이루어진 점 꼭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프로토 7회차 적중 내역입니다. 자, 이런 프로토 적중 픽과 그 다음에 더 많은 정보, 그 다음에 영상에 나오는 최종 조합은 저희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방 공유 입장 방법은 아래에 보시면은 고정 댓글에 파란 색깔로 글씨 적혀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쪽에 클릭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에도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현재 운영 중인 가족방의 모습입니다. 돈 드는 거 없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 자, 운영 중인 가족방의 모습이고, 자, 그러면은 분석 영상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분데스리가도 참 오랜만에 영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라이프치히 대 바이에른 뮌헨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라이프치히는 8승 4무 3패로 승점 28점에 현재 3위를 기록하고 있는 팀이고, 자, 뮌헨 같은 경우는 10승 4무 1패로 승점 34점에 현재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지금 5경기 공식 경기는 전부 다 전승을 거두고 있는 상태죠. 자, 홈에서는 라이프치히는 5득점과 1실점, 원정에서는 9득점과 2실점, 뮌헨은 홈에서 14득점과 3실점, 그 다음에 원정에서는 5득점과 2실점을 할 정도로 지금 이 두 팀이 최근 각 공식 5경기는 성적이 5승을 지금 하고 있는 폼을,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죠. 뮌헨은 워낙 1항이다 보니까 그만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라이프치히도 지금 엄청나게 연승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팀의 맞대결 한번 보겠습니다. 20년 12월 6일날 3대3으로 비겼고, 뮌헨이 이겼고, 뮌헨이 이겼고, 뮌헨이 이겼고, 다 뮌헨이 이겼지만 한 경기만 20년도에는 라이프치히가 3대3으로 비기면서, 자, 뮌헨이 4승 1무로 일단 압도적인 모습을 현재 라이프치히 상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까지 맞대결에 대해서도 한번 보셨고, 각 팀의 짧게 한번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라이프치히는 최근 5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고 있고, 친선 경기 비중이 매우 높기는 하나 전반적인 리그 성적도 8경기 무패라 상승세에 쭉 이어가고 있지만 뮌헨을 만나는 거죠. 이 연승 구간에서. 자, 마르코제 로제 감독 체제로 전환한 이후 상세를 제대로 탔고, 로제 감독은 독일 감독 특성답게 강한 압박으로 무장한 감독에다 전술적인 특징이 있다면은 포메이션상 윙어가 없고 풀백을 아주 깊게 전진시킨다는 점입니다. 이 때문에 측면을 주로 공격하는 팀을 상대로는 역습을 가할 수 있는 공간을 허용한다는 점이고, 그나마 전방에 많은 숫자가 배치하면서 이를 공격력으로 메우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긴 했지만 핵심 선수 은쿠쿠, 라움이 모두 부상에 시달리고 있어 전술적인 움직임이 아주 매끄럽지는 않을 수 있다는 말이죠. 그만큼 분위기는 잘해주고 있지만 아직까지 부상자가 지금 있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은코쿠, 지금 라움이 모두 부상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프치히도 지금 뭐 분위기는 좋지만 팀 전력 부분에서는 조금이 뮌헨에 비해서는 조금이 더 떨어지죠. 자, 압박 위주의 전술이 약점인 후반전의 실점률에서는 라이프치히도 자유로울 수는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만큼 전반전에 많이 체력 소모를 하게 되면은 후반전에 체력이 많이 빠진다는 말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경기를 주도하는 팀이기에 리그에서 실점 폭이 상대적으로 작기는 하지만 챔스에서는 90분대 만에 실점만 두 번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만큼 후반에 집중력이 많이 딸린다는 겁니다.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힘들고 9골 중 7골이 후반에 실점하기도 했고 홈에서 강세를 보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대목이긴 하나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경기를 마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상대는 1왕 뮌헨이기 때문에. 일단은 홈에서는 라이프치히가 정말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하지만 전술적인 부분에서는 은쿠쿠, 라움이 지금 부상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100%에 대한 전력은 안 나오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 뭐 친선 경기 다 떠나 친선 경기 이런 포함해서 지금 연승을 하고 있고 홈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뮌헨한테 무조건 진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뮌헨 상대로도 충분할 거라고 저는 일단은 봐지긴 합니다. 그래서 라이프치히에 대해서 간단하게 모셨고, 자, 뮌헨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전반기는 1위로 마쳤고 우니온 베를린의 돌풍으로 시즌 초반에는 1위를 우니온 베를린에게 내주었지만 독일 최고의 팀이라는 위상이 어디 가지 않았다는 듯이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리그에서만큼은 선두권을 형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뮌헨도 부상자가 있습니다. 월드컵에 좋은 활약을 펼쳤던 미즈라이의 부상 공백이 상당히 큰 상황인데, 자, 이 때문에 전반기 마지막 경기였던 샬케전 2대0 승에 키미히가 오랜만에 라이트백을 나서기도 했습니다. 다만 키미히가 없으면 중원에서 전방으로 뿌려주는 패스를 넣어줄 선수가 거의 없는 상황이라 현지 언론 필드에서는 파바르의 우측 풀백으로 배치하는 포메이션을 예측하고는 있는 중이라고 봐집니다. 다행히 파바르의 자신이 원하는 센터백보다는 라이트백으로 나왔을 때 공격적으로 수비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편이죠. 자, 사실 걱정스러운 부분은 사네의 공백, 그 다음에 올 시즌 자신에게 돌아오는 비판이 모두 잠재우고 팀 공격의 에이스로 거듭난 선수가 이탈에 뼈아프다는 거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사네 같은 경우는 지금 못 나오고 있는 거죠. 자, 대체자로는 코망이 있긴 하나 공격 포인트 생산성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그나마 빠른 방향 전환과 기동성으로 상대 수비진의 균열을 만들어주는 자원이라 전반기 최고 수준 선수인 추포모팅에도 많은 찬스를 제공해주는 방식을 택해볼 수는 있겠다는 겁니다. 자, 일단은 뭐 뮌헨 같은 경우도 부상자도 있고 라이프치히도 부상자는 있지만 그래도 손실 부분에서는 뭐 거의 비슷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도 지금 두 팀 다 연승을 가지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누가 당연히 유리한 거는 뮌헨이 유리하겠지만 저는 그렇게는 일단 안 보고 있고 다르게 제가 뭐 결론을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1순위로는 이 두 경기에서 뭐 공격적으로 나서는 성향이 많기 때문에 라이프치히도 공격적으로 나오는 성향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홈 어드밴티지를 많이 살릴 거라고 저는 봐집니다. 자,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도 아직 1위 싸움이 어려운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맞불 양상이 경기가 예상이 될 것으로 일단은 봐집니다. 자, 올 시즌 홈에서 라이프치히가 가장 강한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라이프치히 쪽으로 다소 기울 수 있는 경기이기는 하지만 라이프치히의 후반 경기를 감안한다면은 실점 배제도 엄청나게 많이 보인다고 봐집니다. 9골 중에 7, 토탈 9골 중에 7골을 후반에 실점할 정도로 엄청나게 실점률이 후반에 많습니다. 그 상대는 뮌헨이기 때문에 충분히 실점 배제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기의 1순위 추천으로는 오바로 일단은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1순위는 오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2순위로는 저는 라이프치히의 풀엔으로 한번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1.0 풀엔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1순위는 오바로 추천, 2순위는 라이프치히 1.0 풀엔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당연히 홈 어드밴티지로 라이프치히가 공격적인 성향을 보여주는 건 당연하지만 전반전처럼 후반전에 이어가면 더욱더 좋은 모습을 보이겠지만 후반에는 전반전에 압박적인 축구를 하다 보니까 후반전에는 많은 체력적인 모습이 빠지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은 오바와 라이프치히 1.0 풀엔으로 추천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경기는 저의 초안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 영상으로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 많은 정보 추천 조합은 아래 보시면 문의하는 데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 주시면은 저희 가족방까지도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